자, 우선 중국 러버는 일반 러버, high tension 러버하고 좀 틀리게끔 타법 자체를 바꿔주셔야 돼요. 예, 일단은 제일 중국 러버를 쓰면서 안 좋은 버릇이 우리가 흔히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 끊는 거, 공 자체를 이렇게 끊어서 힘으로 끊어버리는 그 동작은 제일 안 좋은 동작이고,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는 조금 더 중국 러버는 좀 이제 라바를 믿고 내 힘보다는 라바를 믿고 좀 더 공을 좀 더 앞으로 보낸다는 식으로 해서 포핸드를 칠 때도 똑같이 우리가 포핸드를 쳤을 때 얘를 약간 접어주면서 내 쪽으로 당기는 것보단 좀 공 자체를 조금 더 앞으로 보낸다는 느낌으로 해서, 예, 약간 밀듯이. 제가 제일 잘하는 기술 중에 하나가 이제 게임 도중에 상대방한테 드라이브를 주고 그 드라이브를 맞받아서 카운터로 거는 걸 되게 잘하거든요. 말 그대로. 그렇죠. 말 그대로 거기서 드라이브 하나만 여기서 걸어주세요. 걸면 상대방이 이렇게 드라이브를 걸어주면 그냥 나는 중국 러버 특성상 얘를 긁어서서 여기 긁어만 딱 줘서 제일 중요한 타점은 저거예요. 이게 공 자체가 위에서 맞으면 안 돼요. 최대한 공이 올라오자마자 따닥 느낌으로 해서 공을 맞춰줘야 된단 말이에요. 따닥 느낌에 힘 빼고 따닥. 그렇지. 따닥. 따닥. 이런 식으로 해서 따닥 해서 긁어주시기만 하면 된단 말이에요. 이제 경기를 하다 보면 상대방이 공격을 되게 잘해요. 잘하면 난 계속 수비만 할 수는 없는 거잖아. 그러니까 받아주다 보면 계속 두드려 맞을 수가 있으니까 그때는 이제 나도 같이 공격을 해줘야지 상대방도 좀 이제 부담감을 되게 많이 느낀단 말이야. 얇게 쳐서 그냥 살짝 밀듯이. 카트를 이쪽으로 주실게요. 경기를 하다면 그냥 일부러 주는 거야. 내가 일로 주든 절로 주든 상대방한테 걸으라고 줘. 대신 여기서 포인트는 저거야. 공이 떠가면 안 되겠죠. 떠가면은 상대방이 완빵으로 이렇게 두드려 맞을 수가 있으니까 최대한으로 되게 낮게, 길게. 제일 좋은 포인트는 여기 포인트가 제일 좋아요. 그래야지 상대방이 이런 느낌을 만든단 말이야. 그러면 나는 그래서 위에서 도포를 해버리는 거지. 자, 카트 이쪽으로 주시면 지금도 잘하셨는데 중요한 건 여기서 맞았어. 지금 그렇지. 예, 여기서 맞으니까 이게 회전 자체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튕겨 올라가서 나가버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말 그대로 여기서 따닥. 응?
힘은 많이 안 줘도 돼. 아? 그렇지. 안 줘도 돼. 아? 그렇지. 힘은 많이 안 줘. 상대방 힘을 이용하는 거야. 내 힘보다는 상대방 힘을. 테이블에 맞는 거를 보고, 내 테이블에 맞는 거 보고, 맞으면, 그렇지. 조금 더 위에서 도포를 따다. 그렇지. 그래서 앞으로 밀으세요. 그렇지. 앞으로. 그렇지. 앞으로. 맞는 것까진 봐야 돼. 내 테이블에 맞는 것까진 봐야 돼. 그런데 그 위치에서 그냥 스윙이지. 그렇지. 지금도 약간 끊었네.
보고 있다가 맞자마자 그냥 나가.
그렇죠. 그게 제일 좋죠. 왜 그러면 지금 같은 경우가 공 자체가 이렇게 빨리 가는 종속이 아니라 약간 루프성으로 가는 종속이기 때문에 공 자체가 천천히 온단 말이야. 눈에 보인단 말이야. 그러니까 눈에 보이니까 보이는 걸 봐서 거기서 따닥 쳐주는 게 제일 좋아요. 그렇지. 조금 더 위에, 공의 위에 머리를, 위에 머리를. 그렇지. 위에 머리를 올라오자마자 내 쪽을 당기지 말고 좀 더 앞으로 보내. 그렇지. 앞으로. 조금 더 누를까요? 셋. 그렇지. 셋. 그렇지. 셋. 그렇지. 내 힘보다는 상대방의 힘 이용을 하는 거야. 셋. 셋. 그렇지. 셋. 주고 지키는 거야. 지금도 잘했는데 약간 내 쪽으로 당기면서 감았단 말이야. 이쪽으로 많이 새 나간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지. 좀 더 앞으로 보낸다고 생각해서 이쪽이나 그러면 약간 모션을 쓰면서 이렇게 스트레이트로 쳐도 상관은 없단 말이야. 그렇지. 더 눌러야 되겠죠. 지금 면이 열렸어. 아? 그리고 바운드는 너무 높지 말고. 그렇지. 바운드는 안 높은 게 제일 좋아요. 셋. 아유, 좋아. 부드럽게 상대방 힘을 이용해. 자, 테이블에 맞는 건 보고, 그렇지. 보고, 거기서 그냥 스윙만. 힘 빼고 스윙만. 힘 빼고 스윙만. 때리면 안 돼. 자, 자, 그렇지. 주고, 일부러 주고 지키는 거야. 그렇지. 이 전략은 그냥 주고 지키는 거야.
거의 우리가 게임을 하다 보면 백 쪽으로 줘서 상대방이 공격을 하면 백핸드로 거의 80% 90% 오고 포핸드로 주면은 7, 80%가 화 쪽으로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주고 지키는 거죠. 내가 이 사람이 백핸드 드라이브가 좋아, 아니면 돌아서서 포핸드 드라이브가 좋다 그러면 주고 나는 이렇게 지키는 거지. 상대방이 루프 드라이브를 올라오기를 바래서 위에서 그냥 도포를 해버리게. 상대방이 돌아서서 드라이브를 걸어서 공 자체가 날라오는 걸 봤을 때.
보면서 그때 돌아도 안 내.
그렇죠. 충분해요. 예, 그때도 충분해요. 자, 그럼 이쪽도 한번 같이 돌아볼까요, 그럼? 자, 지금 너무 빨리 돌았죠? 그러면 타이밍을 조금 늦지. 그러니까 내가 이 타이밍 자체가 뭐라고 말하냐면 이게 박자가 안 맞아요. 그렇지. 돌았을 때 이렇게 보고 있지만 위에서 그냥 내가 눌러버린다. 그렇지. 착, 따닥으로. 그렇지. 감지는 말고 조금만 더 보내. 삭, 삭, 그렇지. 삭, 그렇지. 지금도 약간 때려요. 조금만 더 긁어. 긁어. 잘했어요, 잘했어. 삭,
소리가 컵 때리는 게 약간
삭. 아, 그런 느낌은 좋은데 조금 짧았지. 그러면서 몸으로 좀 눌러줘야 돼. 이 몸으로 조금만 더 눌러줘야 된단 말이야, 공 자체를. 삭, 착. 주고 지키는 전술이란 말이야. 내가 줘서 계속 대주기만 하면 두드려 맞으니까. 그러니까 제가 게임상에서 제일 많이 써요. 일단 자체를 해서 상대방이 서브를 주면 중국 넣어보니까 훅 찔러주고, 이런 느낌 훅 찔러주면 들 수밖에 없잖아. 공이 낮게 오지 길게 왔기 때문에 이게 확 제끼질 못하니까 든단 말이야. 그러면 그거를 내가 역으로, 그렇지, 이용하는 그런 전략이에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해서 포핸드 한번 쳐볼게요. 좀 더. 공을 길게 갖고 가세요. 그렇지. 둘, 끊지 말고 길게 그냥 쭉, 쭉, 그렇지. 밀면서 하나, 하나, 앞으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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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앞으로 당기지 마. 당기지 말고 쭉. 자, 이제 그럼 드라이브로 걸어볼게요. 드라이브도 똑같아요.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 우리가 기존적으로 드라이브를 걸었을 때 연결적으로 할 때 좀 더 여기서 딱 끊는 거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요까지 가준다. 그렇죠. 앞스윙을 좀 더 갖고 가는 느낌을 무조건 가져야 돼요. 자, 살짝 떨어지고 둘. 힘은 너무 안 줘도 돼요. 라바를 믿고 그냥 좀 더 앞으로 보내. 땡기지 마. 땡기지 말고, 그렇지. 밀듯이. 그렇지. 그렇지. 공 자체를 밀듯이 이렇게 앞으로 가져야지. 땡겨서 끊으면 안 돼. 자, 밀듯이 가면서, 그렇지. 끝에를 좀 더 갖고 가. 힘으로 갖고 가지 말고, 스윙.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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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그렇지. 라바를 믿고, 아, 끊지 말고, 더 길게. 자, 땡기지 말고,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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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 지금도 끊어줘. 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렇지. 천천히 해도 되니까, 짧게 빠르게보단 쭉, 쭉, 그렇지. 길게, 길게. 아, 힘은 조금만, 3분의 1만 줘. 3분의 1만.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러면서 앞으로. 힘을 줬을 때하고 지금 약간 지금하고 똑같단 말이에요. 응? 아, 그렇지. 그렇지. 길게, 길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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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면은 너무 면으로 친다는 느낌보다, 중국 러버 특성상 좀 공 자체를 좀 날로, 라켓 날로 친다는 느낌을 해서 좀 이렇게 공을 좀 더 긁어줘야 되겠죠, 아무래도. 응?
조금 얇다고 생각해도 괜찮아요.
그렇죠. 예, 중국 러버는 말 그대로 하이 텐션 라바보다는 조금 더 이렇게 접착성이 있기 때문에 미끄러지는 현상이 좀 덜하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좀 얇게 쳐도 공이 더 회전이 더 생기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뒷날로 빼고 앞날로, 그래서 앞으로. 그렇죠. 아, 요거 좋네. 그렇지. 지금은 마지막은 또 면으로 또 맞았지. 우리가 배우기에는 이제 하이 텐션은 좀 면이 좀 많이 맞았는데, 중국 러버는 지금 하신 것처럼 조금 날로, 라케트 날이 나가서 좀 더 긁어주는 느낌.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서 끝에를 좀 더 갖고선, 끊지 말고 밀어준다. 훨씬 좋네요. 공이. 그렇지. 공이 훨씬 좋네요, 지금. 회전이나 정속이나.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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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자, 지금도 면으로 치면 안 되고, 날로. 그렇지. 날로 가고, 끝스윙을 조금 더 갖고 가. 그러면서 이게 오른쪽 이렇게 골반, 고관절로 좀 더 이렇게 내가 좀 더 이거를 밀어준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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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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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아. 지금 느낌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끊지 마. 끊으면 안 돼. 아, 쭉 거보내. 쭉. 그렇지. 쭉. 좋아. <laughs> 중국 너버는 말 그대로 힘도 많이 들고 좀 내가 그 전에 쳤던 스타일보다는 조금 더 이게 타법 자세를 좀 바꿔줘. 스윙도 좀 바꿔줘야 되고.